네, 안녕하세요. 벽산컴퓨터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, 조금 색다른 영상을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우선 지금 보이는 이 메인보드는 에이치 팔십일 오이엠 보드입니다. 오이엠, 뭐 티지나 삼보 이런 그 오이엠 제조사들의 들어가는 보드인데요. 저희가 네이버 스토어를 통해서 온라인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이거를 구매하신, 어, 손님께서 네 장을 구매하셨는데 한 장이 부팅이 잘 안된다. 요 이 번 슬롯 쪽에 지금 램이 두 개 있죠. 일 번, 이 번. 이 번 슬롯 쪽에 꽂았을 때 삐삐삐 소리 나면서 부팅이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교환 요청을 하셨고, 어, 테스트도 램도 닦아보고 램을 많이 교체도 해봤다고 하시길래 선출고를 좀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메인보드를 오늘 이제 저희가 교환 메인, 할 메인보드, 지금 문제가 생겼던 이 메인보드를 받아보고 검수를 했습니다. 그런데 한번 같이 보시죠. 지금 램을 제가 딱 한 번만, 한 번만에 장착한 상태입니다. 뭐 뺐다 꽂았다 한 것도 아니고 부팅이 잘 됩니다. 자, 다시 재부팅해서 바이오스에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참고로 지금 램이 이 기가짜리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바이오스에서는 이렇게 사 기가로 표현이 됩니다. 사 기가. 자, 이런 경우라면 이 메인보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문자를 드렸고 전화가 오셨길래 상황 설명을 드렸는데, 본인이, 어, 램을 많이 바꿔보고 테스트 했는데도 안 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불량이다. 다른 분한테 팔아도 반품 들어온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지금, 어, 지금까지 컴퓨터 수리를 한다든가 이 메인보드 테스트를 몇만 장을 해왔습니다. 이제 십오 년 이상 해오면서 이런 상태가 되면 전혀 문제 안 생깁니다. 생길 수가 없습니다. 이 램을 자 보시면 제가 동영상에 유튜브에 올려있는 그런 제 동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램 접점이 안 좋으면요, 이렇게 램을 손으로 건드렸을 때 화면이 멈춘다든가 화면에 이상이 생긴다든가 꺼졌다 켜졌다든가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. 제가 지금 램을 계속 건드렸죠. 자, 이제 화면이 멈췄나 한번 볼게요. 안 멈추죠.
전혀 문제가 없는 겁니다. 이 상태로는. 제가 이 영상을 어, 준비한 그 이유는 이제 요즘에는 온라인에서 이렇게 부품들을 구매하셔서 뭐 직접 조립해서 이제 중고로 판다든가 아니면 쓰고 있는 피씨를 수리 혹은 업그레이드를 한다든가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꼭, 어, 좀 당부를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직접 해보셔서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런 상황 생길 수도 있는데 제품을 판매하는 사람도, 어, 구매하시는, 어, 분들 못지않게 굉장히 깐깐하게 나름대로 테스트를 다 해서 보내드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안 되신다고 해서, 어, 교환이라든가 반품을 요청을 하시고 나서 그 업체에서 검수를 하고 문제가 없다고 하면 그러면 그 책임 또한 함께 지어 주셔야 됩니다. 최소한 보면 왕복 택배비는 당연히 부담해 주셔야 돼요. 저희가 이번, 이번 건 같은 경우를 보면 왕복 택배비가 칠천 원입니다. 이 메인보드 에이치 팔십일 오이엠 한 장이 저희가 아마 만 이천 원 정도에 팔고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이거 칠천 원이면은 메인보드를 몇 장을 팔아야 그 칠천 원을 벌겠습니까? 거기다 박스값, 그리고 한 번 테스트할 때 이게 최소한 십 분 정도 테스트 하거든요. 그 들어가는 인건비, 그런 부분이 업체들이 그냥 손해를 볼 수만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부탁드립니다. 어, 이런 상황이 됐을 때는 서로가 인정할 건 인정해 줘야 됩니다. 그래야 이제 거래가 이제 지속될 수가 있겠죠. 뭐 저희도, 어, 이런 어떤 그 뭐 인정을 하지 않는 그런 분들과는 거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또 조치를 취해 놓긴 했습니다만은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꼭, 어, 이런 그 경우에는 구매자로서 책임을 이제 멋지게 잘 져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돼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